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에는 국제경영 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 강의인데요. 경영 컨설팅 협동과정은 일반대학원 안에 경영대학 경영학부와 국제통상학부가 협동을 해가지고 컨설팅 협동과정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이 박사과정 위주로 해갖고 주로 주말에 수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일반대학원 소속이고 박사과정 대상으로 하는 수업이 진행을 좀 되고 있는데, 제가 이번 학기 국제경영 2라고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국제경영 1에서 배웠던 거를 응용 확장을 해가지고 국제경영 2를 하는데, 국제경영 1을 안 들었다고 해서 2를 못 듣는 건 아니기 때문에 2에서는 제가 이제 국제경영 중에서도 제 세부 전공인 국제 마케팅이라든지 국제경영 사례 위주로 해가지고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수업은 이번 학기에 온라인 동영상 사전 제작 수업이기 때문에 LMS 상에서 필요한 시간에 여러분들이 제때 시청을 하시면 출석이 다 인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큰 부담 없이 수업을 쭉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 진행하는 대로 잘 따라오시면은 이번 학기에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여기 화면은 우리 대학원 수업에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오리엔테이션 동영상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성적 처리 이전에 과거에 어떻게 해왔고 대학원 수업을 어떻게 진행했는지 이 영상 보시면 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뭐 크게 크게 변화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수업 방식이 크게 변화하진 않기 때문에 잘 이전에 좋은 학점 받았던 학생들은 그대로 따라오시면 또 좋은 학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고자 하는 목차는 국제경영 2에 대해서 강의 계획서를 아래 한글 파일로 해가지고 LMS 상에 제가 올려놓은 거 위주로 해갖고 학습 목표와 강의 방법, 그리고 주별 강의 내용, 그리고 성적 처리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자세히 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간 대체 과제라든지, 그 다음에 시험 방법, 토론 내용, 그 다음에 LMS 사용, 이런 것들을 강의 계획서 설명하고요. 이제 유튜브 영상이 좋은 게 많이 있는데 유튜브 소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구독 좀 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수업을 듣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구독을 하셔가지고 필요한 내용을 많이 습득을 하시면 좋은데, LMS 상에서는 동영상 한번 출석 때문에 보시고 복습을 할 때는 유튜브 영상에서 보는 게 좋은데요. 일단 여러분들 한 주가 대면 수업은 3시간이잖아요. 3학점짜리. 근데 이 수업은 75분이에요. 왜 75분을 주나 했더니 나머지 영상을 한 번 더 보든지 토론적인 내용을 보강을 하든지 하는데, 제가 교수 입장에서 보니까 75분짜리 영상 만들려면요, 시간이 곱하기 4 이렇게 해갖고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왜 그런가 봤더니 자료 준비해야 되죠. 영상 찍어야 되죠. 영상을 곰믹스로 편집해야 되죠. 그 다음에 편집한 걸 갖고 자막을 달아야 되죠. 자막 넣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편집을 하고 그것을 유튜브에 제가 업로드 해가지고 LMS 상에 링크를 걸어주는 거거든요. 대면 수업보다 온라인 수업이 좀 쉬울 것 같았는데 만들 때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온라인상에서도 여러분들을 잘 관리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업을 잘 따라오시면 좋은 성과가 있고 이러한 비대면 수업의 장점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고요. 한번 찍어놓은 영상은 3년까지는 쓸 수 있는데 그 안에 제가 업데이트도 하고 활용도 하고 약간 한두 개 중복된 이전에 수업 들었던 거에서 한두 개 정도는 중복이 될 수도 있고 그 영상이 좀 중요한 걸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다시 옛날 환기시킨다든지 이런 용도로 넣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업 영상 제작 관련돼 가지고 제가 곰믹스나 반디캠, 그다음 브루라는 자막 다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인트로 메이커 다양한 방법들을 좀 쓰고 있고요. 여기 뒷부분에 가면 릴스라고 해가지고 PDF 논문이라든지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요약해주는 또 AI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또 간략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grit인데, 이 grit는 베스트셀러 책 제목이기도 해요. 이게 뭐냐면 꾸준히 끈질기게 하면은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꾸준히 끈질기게 하는 건데, 꾸준히 끈질기게 하려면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나침판도 없고 온도계도 없고 끓는 물이 1기압 100도에서 끓잖아요. 근데 불을 많이 지피고 막 그래도 온도계가 없을 때는 언제 이게 끓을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은 막 98도에서 포기하고 심지어는 99도에서도 포기해요. 1도만 열을 더 가하면 물이 팍 끓는데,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꾸준히 끈질기게 하려는 자세가 중요하고요. 여러분이 이 수업을 어렵게 수강 신청해서 오셨잖아요. 제가 좀 많이 안 받고 좀 가려서 학생을 받고 열심히 하려는 학생 위주로 받고 있는데, 이왕에 들어오신 김에 좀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학교도 취직하시고 강의도 하시고 소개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은 우리 평생 하는 공부인데 의미 있게 좀 시간을 보내고 몰입을 하게 되면요, 시간도 잘 가고 성과도 잘 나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집중해서 몰입할 수 있어야 되고요. 요즘에는 전문 지식이라든지 상식이라든지 이런 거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도 있지만, 학교에 진학을 해갖고 오면 여기 전문가 교수님들도 있고 학생들 중에서도 또 회사 다니면서 또 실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식을 또 넓혀가는 대학원생 생활이 되고, 또 좋은 인맥을 쌓아가지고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려고 대학원을 왔는데, 유상종은 과학이고 이걸 영어로 하면은 same same is science라고 이렇게 표현도 하고요. 또 다르게 말하면 이제 영어로 또 같은 깃털의 새들이 모인다, 이런 표현도 있는데 좋은 인맥을 쌓아가지고 대학원 생활에 좋은 인생의 친구들을 많이 만나면 좋고요. 그 다음에 AI와 공부를 관련돼 갖고 생성형 AI들을 요즘 많이 쓰는데 챗GPT라든지 감마라든지 릴스라든지 찾아보면 굉장히 많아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이거 쓰지 말라고 하지 않아요. 쓰되 출처를 밝히고 잘 활용을 하는 게 중요하죠. 요거 때문에 AI와 관련돼 가지고 요즘에는 문제가 많은데 레포트 베껴서 낸다라든지 뭐 PDF 요약을 사람이 해야지 왜 AI를 시킨다든지, 그다음에 생성형 AI 같은 경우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요. 출처라든지 이런 거 밝히는 거, 심지어는 거짓말도 하고 그런 것들이 hallucination, 없는 거를 만들어내는 거를 hallucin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AI 기본적인 걸 알고 사람이 지식이 있어야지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적까지 잘 받는 방법에 관련돼 갖고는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제 사이트에 관련된 영상이 있어요. 그런 거 찾아보시면서 성적도 좀 잘 받았으면 좋겠고, 지금 대학원의 학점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서 제가 이 수업에 A까지는 잘 드리되 A 플러스 받으려면은 면에서 퍼펙트 해야지 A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A는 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아래 한글 파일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자세히 강의 계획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LMS 공지사항에 우리 이번 학기 강의 계획서를 올려드렸는데, 우리는 일대원 소속이고 이 수업은 경영 컨설팅 협동과정의 국제경영2 과목이고요. 3학점에 해당되고 1학기 또는 2학기에 개설이 되는데 주로 이제 2학기 때 개설을 하고 있어요. 강의실은 특별히 없고 사전 제작시 동영상으로 LMS에 동영상을 모두 올려놓고 수강 대상이 경영 컨설팅 협동과정이고요. 자, 이 교과목의 개요나 목표, 단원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자면은 국제경영 환경과 글로벌 경영 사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심층적으로 이해를 하고요. 제 세부 전공이 국제 마케팅이기 때문에 국제경영 안에 있는 국제 마케팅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추가적으로 이해를 하는 게 목표고요. 전반적으로 국제경영 구조에 대해서 심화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앞편에 이전 학기에 국제경영 1을 제 수업을 들은 학생도 있고 2학기 때 입학을 해가지고 수업을 안 들은 학생도 있는데, 국제경영 1에서 연결된 연상선상에 있는 과목이라고 꼭 국제경영 1을 들어야지만 듣는 건 아니고 국제경영 안 들었어도 이 수업을 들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최대한 제가 쉽게 설명하고 강의를 하고자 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강 신청하는 학생들 보더라도 백그라운드라든지 직장이라든지 뭐 이런 게 다 다양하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학부 전공도 다 다르기 때문에 외국인도 있고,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를 여러분들이 좀 잘만 따라오시면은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가 있고요. 교재는 글로벌 경영 케이스 100이라고 해갖고 권종욱 교수님하고 오대혁 교수님, 제가 청남출판사라는 데서 쓴 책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국제마케팅 8판에 이장로, 문희철, 이춘수라고 해갖고 2022년에 책 낸 국제마케팅 책이, 이것도 간간히 쓰이기 때문에 다른 수업에서도 여러분들이 국제마케팅론에서도 수업 교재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말 시험은 온라인상에 오픈 북 시험이에요. 그래서 시험을 잘 보려면 교재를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중간고사가 배점이 100점 만점에 30점인데 꼭 시험을 안 보고 레포트라든지 논문 proposal로 대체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좀 배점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레포트나 보고서로 제출하는데 이 방법이라든지 주제나 형식은 따로 수강 신청이 확정된 다음에 공지사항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기말고사 날짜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데 날짜랑 다 픽스해갖고 LMS상에서 시험 볼 수 있게 시험 범위라든지 방법 이런 거 공지를 나중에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LMS 상에 토론 코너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제를 하나 주면은 그냥 자유자재로 거기다가 댓글을 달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웬만하면 20점 만점에 20점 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로이 의견 개진도 하고 여기다가 토론 코너에 꼭 글을 한 학기 한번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점수를 드릴 수가 없고, 출결 점수는 LMS에서 수업을 제때 잘 들으면 20점 만점이 되는 거고요. 합계 100점 해가지고 점수를 드리는데, 는 모든 면에서 퍼펙트 할 때 A 플러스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웬만큼 수업 다 따라오고 할 거 다 했다 그러면 B, 거기서 조금 더 잘했다 그러면은 로 드리고요. 출석을 3분의 1 이상 빠진다거나 시험을 안 본다거나 과제를 안 낸다거나 하면 좋은 점수 받기가 힘드니 기본을만 해도 B 플러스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평가 배점 방법은 상황에 따라 약간 변동이 될 수가 있고요. LMS상의 사전 제작 동영상과 참고 동영상을 제공해서 수업을 진행하니 혹시 매 공지사항 같은 게 올라오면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요. 제가 학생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LMS상에서 쪽지 또는 인터넷상에서 이메일을 보내는데 간혹가다 어떤 학생들은 저한테 쪽지나 이메일을 받고도 답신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태도 불량으로 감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까 태도 점수는 반영을 안 했지만 채점할 때 다 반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쪽지로 문의를 하거나 카톡이든지 물어봤을 때 반드시 응답을 해야 된다는 거 꼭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별 강의 일정은 학사 일정 및 강의 진행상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고, LMS상의 쪽지는 제가 휴대폰에 모바일로도 쪽지가 오면은 그 알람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밤 12시건 새벽 2시건 보내면은 알람이 와요. 자다가 깜짝 놀라기 때문에 여러분들 LMS상에 쪽지 보낼 때는 제 근무 시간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 사이에 보내주길 바라고, 저녁 8시 이후에는 보내지 마시고 중요한 거면 그 다음날 보내든지 미리미리 보내줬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별 강의 내용을 좀 보면 제가 대학원 수업을 시작하며라는 일반적인 얘기라는 대학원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 시청하는 영상이 하나 있고요. 2차 시에는 국제경영2 관련된 지금 이 오리엔테이션을 설명을 하는데, 그러면 이 오리엔테이션을 1차 시로 좀 바꾸고 2차 시에 대학원 수업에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명하면서도 순서나 내용을 이렇게 좀 딱딱 바꿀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릴스 AI 사용법이라든지 이걸 통해서 제 중국 관련 논문 요약하는 설명 영상 25분짜리가 있고요. 한 주에 75분 이상 수업을 해야 되거든요. 사전 제작 방식은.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들한테 25분 내외로 3개를 만들어 갖고 공급을 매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뚱맞게 교수님 이 보시면은 트렌드 코리아 책 소개가 12분짜리가 온다. 그럼 요거랑 요거랑 맞춰갖고 75분이 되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 차수별로 여러분들은 올라오는 대로 미리 들을 필요도 없어요. 해당 주에 수업을 들으시면 어느 때든 그 주에 들으시면 출석이 LMS상에서 인정이 되고요. 2주차에는 국제마케팅 제가 개정판 뭘 개정했던 소개 영상이라든지 글로벌 케이스백 책 소개 영상 만들어 놨던 거, competition 전략과 연구 동향에 관련된 논문 요약. 그래서 자료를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도 이게 드릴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저작권 때문에 그래요. 다 못 주는 이유가. 그래서 동영상에 자료가 있는 거는 강의 자료실에서 같이 대조를 하면서 보시고, 자료가 없는 동영상은 그냥 마음 편히 메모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교양에 관련된 영상들이 있거든요. 사피엔스 총균쇠 코스모스 책을 제가 소개하는 이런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마음 편히 보시면 되고요. 어떤 거는 논문을 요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논문 관련된 PPT나 자료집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꼼꼼히 보시면서 비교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교재의 국제 마케팅이라든지 글로벌 경영 케이스팩 책들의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쭉 넣었고요. 뭐 예를 들어 행운이 따르는 네 가지 방법, 요번에 제가 만들어 가지고 75분 이 차수에 맞추려고 또 영상을 새로 만들기도 하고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딱 맞추시고, 이런 게 가장 나이스예요. 한 차수에 15분 내외로 세 개를 딱 엮어갖고 한 주가 되는 거고요. 네, 중간고사 때는 특별히 제가 수업은 없고 여러분의 과제나 아니면 proposal 낼 수 있게 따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수업 시작하고 좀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정리를 하고요. 경주 최부자 이야기 뭐 이런 책 읽고 제가 재밌었던 것 영상으로 좀 만든 것들도 보시고 7분짜리잖아요. 요거 75분 맞추려고 하나씩 넣기도 하고 될 수 있으면 이제 최신 거를 넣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전에 제 수업을 뭐 들은 학생도 있지만 안 들은 학생도 많을 텐데 대부분이겠죠. 뭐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이 한두 개 정도는 이전에 제 수업 들었던 거랑 교차가 되는 경우도 있으니 그것들은 그냥 중요하기 때문에 또는 일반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 시간 관계상 이런 거라든지 그런 거 맞추는 게 쉽지가 않은데 여러분들 요거 LMS에서 수업 한 번 듣고 복습은 제 유튜브가 있거든요. 이춘수교수TV 여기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지 마세요. 알람 설정하면 자꾸 그 강의 올라갈 때마다 알람이 올라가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런 것들을 복습을 또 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고요. 자세한 성적 처리라든지 중요한 내용에 관련돼 갖고는 제가 LMS 상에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테니까 이번 학기도 부담 없이 그러면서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소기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차수별로 날짜를 제가 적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보면 공휴일도 있고 국경일도 있고 연휴도 있고 들쑥날쑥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국제마케팅 책하고 글로벌 경영 케이스 100하고 논문하고 이런 게 막 섞여 있어요. 이제 쭉 순서대로 보시면 4주차에는 국제무역 투자 환경이라든지 다른 책에서 제가 좀 괜찮은 챕터만 가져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뭐 다국적 기업의 경제적 효과에 관련된 영상이라든지 국제경영 12장 다른 교재에 있던 급변하는 글로벌 환경과 기업의 대응이라는 아카데미, 한빛 아카데미 책에서의 12장만 가져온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 논문인데 글로벌 부산 도시 브랜드 이미지 구축에 관련된 요약도 듣고, 1, 2차 시에는 책 내용, 3차 시에는 주로 교양 영상이나 논문 요약한 거를 들을 수 있다. 그리고 5주차에는 국제경영 12장의 해외시장 기회에 관련된 거, 2차 시에는 극한적 불확실성 환경에서의 기업경영 네이버 사례라든지, 3차 시에는 제가 교양서적 같은 것들도 꽤 많이 추천하거든요. 그 다음 6주차에는 지역의 국제화가 국제 경쟁력에 미치는 영향에 관련된 사례 논문 요약한 거 설명드리고요. 중소기업의 스마트 팩토리 도입의 중요성 분석이라는 논문 설명도 하고, 3차 시의 시장의 관점을 통한 파괴적 혁신의 이해라는 자료를 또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뭐 7주차도 그러고 챕터 4는 글로벌 문화 환경이라고 해서 글로벌 케이스 100에서 좀 가져다가 설명을 했고, 이런 것들 제 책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주별로 이렇게 다 국제 정치 법률 환경이라든지 아세안 할랄 산업 현황과 한국의 해외 진출 방안 연구 논문 요약한 거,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10개 유튜브 채널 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몇 년 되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히 중요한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한번 영상 보시면서 참고도 해 보시고요. 뭐 쿠팡 ESG 경영에 관련된 내용, 그다음 OEM을 뛰어넘어 새로운 글로벌 브랜드 전략 개발 아이디어, 이게 5분 2초짜리인데 제 학생이든 누구든 이 아이디어로 보면은 논문을 문헌조사, 선행연구 조사해갖고 논문을 쓸 수 있는 주제도 이렇게 드려요. 요걸로 뭐 한번 논문 써보는 학생도 있으면 좋겠고, 자, 이 수업이 하여간 그 2학기 수업인데 성적 처리 전까지 혹시나 본인들 지도 교수님하고 학술지, 등재 후보지 이상의 학술지에 논문이 게재되거나 종강 성적 처리 전에 게재 예정 증명서를 받을 수 있는 학생은 제가 무조건 A 플러스 드릴게요. 이 여러분들이 시험을 어떻게 보든 학술지 게재를 하면, 근데 거기는 등재나 등재 후보지, 게재 예정 증명서 또는 게재 논문을 가져오시면 제가 A 플러스를 드리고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학술지로 받아갖고 실제로 쓰던 학생도 있어요. 학술지에 게재해갖고. 그러면 너무 뿌듯하고 좋죠. 그래서 11주 차에 보시면 글로벌 기업의 해외 진출이라든지 영업무역의 방글라데시 진출 전략, 그 다음에 기업의 지식경영에 대한 고찰, 12주 차에는 이건 textbook이에요. 8장의 글로벌 마케팅 관리, 엘지그룹의 진화 가족, 기업 집단과 관점, 그 다음에 지누스의 핵심 역량 기반 비즈니스 전환 전략, 3차 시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한국형 문화혁신의 가치 창출. 그러니까 다양한 논문을 많이 읽다 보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박사 논문이든 어떤 학술지 논문이든 막 어떤 거 쓸 수 있고 쓰고 싶은 욕망이 들고요. 주제가 막 떠올라요. 그러려면은 논문을 최대한 많이 읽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13주차에는 해외 직접 투자 이론 관련된 거, 현대자동차 인도 내외도 있고, 부자 되는 10가지의 방법을 제가 하나하나 쓴 영상들인데 엮어가지고 31분짜리 만들었어요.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부담 없이 보시고, 경영 컨설팅 산업을 소개하는 영상, 그다음에 사마천의 화식열전이라고, 요게 옛날에 진짜 중국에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내용을 다룬 책이거든요. 그 다음에 동영상 강의 발표, 자료 작성 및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여러분들 나중에 유튜브도 해야 되고 동영상 강의도 찍어야 되고, 그런데 어떤 툴을 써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활용해 보라고, 그리고 제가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영상 제작 발표를 하는 실질적인 내용을 갖고 했으니 14주차에는 부담 없이 한번 보는 것도 좋겠고요. 대학원 수업 종강 영상에 관련된 일반적인 얘기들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보시면은 15주차 기말고사 기간에 LMS상에서 오픈 북으로 시험을 보는데 교재가 꼭 준비되어 있어야겠죠. 그다음에 제 유튜브 구독도 하시고, 그리고 기말고사 볼 때 주제라든지 시험 범위, 시험 방법, 채점하는 스타일 이런 것들은 추후에 LMS에 공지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면 시험 범위도 굉장히 줄여주고요. 요즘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생성형 AI가 판치는데 우리가 이제 암기해갖고 암기로 시험 본다는 거는 좀 시대에 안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들 잘 안 외워지잖아요. 저도 그렇고 뒤돌아서면 다 잊어먹고 그러는데 있는 거라도 잘 활용할 수 있게, 아까 앞에 AI tool 뭐라고 그랬어요? 논문 요약하는 거 릴스라든지, 그 다음에 챗GPT, 감마, 그 다음에 여기 툴 동영상 제작 이란 그 반디캠이라든지, 그리고 곰믹스, 브루라는 프로그램 사용법이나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제가 동영상으로 제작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활용도 하시면 좋겠고요. 25분 내외로 설명을 드리는데 강의 계획서 아래 한글은 여기까지 하고 잠깐 뒷부분에 파워포인트로 또 설명을 조금만 더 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학습 성과 제고 방안이라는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공부를 어떻게 하면 잘하고 성적을 어떻게 하면 잘 받을지 그런 영상도 예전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보시면 좋겠고, 아까 AI에 관련돼 갖고요. 요즘에는 reels.ai라고 이거 검색하면은 바로 나오거든요. 네이버에. 그럼 여기 회원가입한 다음에 논문이라든지 PDF 파일, 심지어는 유튜브 동영상 주소만 넣으면 얘가 요약을 깔끔하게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논문 요약을 과제를 내면 이 출처를 밝히시고 릴스를 통해 갖고 요약을 했다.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그냥 내는 게 아니라 제대로 했나 검토도 하고 살을 붙이고 수정하고 편집하면 생산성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내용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제가 홈페이지 인터넷도 한번 요약해보고 했는데 너무 잘 돼요. 그 다음에 과제를 내주면 PDF 논문들 있죠. 그런 것도 요약도 한번 해보고 동영상도 길면은 요약도 해서 보시고, 심지어 제 논문 25분짜리 URL 주소 넣잖아요. 말이 긴 것 같다. 핵심만 알고 싶다. 그러면 릴스에 동영상 주소 넣으면은 요약을 또 쫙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해 갖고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이 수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제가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강의하는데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최대한 장점을 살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번 학기 잘 따라오셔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